무서워서 소리도 못 질러.
아니, 올라올 때보다 내려갈 땐 더 빨리 가네.
오, 왜 그래?
아니야,
역시.
브레이크 좀 밟아, 브레이크 좀 밟아.
경사가 있어서.
네, 이쪽이
아, 멋있다.
여기가 급경사야.
오, 예.
무서워.
빨리 다리 하나씩 들어. 무서워서 그래 이거 지금.
우리 두 개 들자.
저 위에 매달려. 응? 매달리면 돼요, 매달리면.
야, 오, 진짜
아, 두 분들 여기 보라고, 여기 여기.
이런 데가 있었네.
아이고.
우와. 어우, 매끄럽다. 어우, 잘 나간다.
이거 말고
봐야지 안 무서워.
이거 말고 내려가는 방법이 없어요?
자, 사진 좀 찍어봐.
날 될 때까지 기다렸던 모노레일 타고.
사진 좀 찍어봐 빨리.
아니, 사진 찍어봐. 그 사진.
아니, 아니면 내일 오자고 내일.
앉아, 앉아, 사진 찍어.
아니, 아니, 이분이 사진을 잘 찍어.
모노레일. 아니, 저기 우리 일찍 끝나고 타고 가면 되지, 돈 내고.
앞에 봐, 사진 찍어봐.
뒤에가 안 보여요.
안 타고 있으면 안 타고.
일어서서 찍어, 일어서서.
아니, 이렇게
아, 일어서서 찍어, 일어서서.
에이.
자, 하나, 둘, 셋. 좀 뒤로 기대셔도.
네, 기대봐. 예.
저도 찍었어요. 아.
웃어요, 웃어.
나와, 나와, 나와.
하나, 둘.
뭐요 이거?
뒤에 보라고 뒤에.
왜 그러시는
됐어요?
네.
은근히 금 많구나.
됐구나.
마음의 온도가.
아니, 됐어 이제.
매대 미룰 때는 막 완전히 그냥.
겁이 좀 많았어.
아, 이제 나 아니, 나 사진이 난 하나도 없어 이번에.
뒤에 자꾸 왔다 갔다 해.
아니, 관사장 이리 와 사진 찍게.
아니요,
그쪽에서 찍어야 돼.
사진 다시 찍어주세요.
자,
양쪽으로 두 명씩입니다 이제.
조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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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명.
네, 다음.
다 찍었어? 아, 나도 찍어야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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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.
이제 사모님한테 가서 죽었어 이제.
다음.
바로 보낼 거예요.
네가 사장님.
하나, 둘, 셋.
오케이.
이제 사진
이제 두 분은 이제 저기 뭐야.
저도 찍어야죠.
자, 다음. 아,
좋아, 좋아. 아, 남는 거 사진밖에 없어.
아니면 두 분들은 저기 사모님 거 다 있으니까 바로 전송하겠습니다 이제.
하나, 둘. 아, 연모죠.
이게 괜찮아. 이게 밑에가 이 경치가 좋더라고.
이게 누구 거야?
아, 멋지네.
네, 멋있어. 이게
이것도 지나고 나면은 다 추억이니.
흐린데도 멋있더라고.
사진밖에 남는 거 없어?
뭐요 저기 뭐요 저기.
아니 근데 또 이번엔 여기 왔다고 또 이제 뭐 내년에는 해외 가자고 그러네.
우리 해외 가자.
대만.
가요.
아니 가자.
아니, 대만이라네.
아니 있잖아.
대마도 가지.
대마도? 일본?
일본을 가요?
아, No Japan 몰라?
일본 가면 안 돼.
No Japan.
상황 괜찮아지면은.
No.
아, no?
어.
그러면 낙양을 가자고.
그거 일본에서 반성할 때까지.
낙양 목단 축제 때 가자.
낙양에 4월달에 목단 축제.
낙양 목단 축제가 대단하대.
목단 있잖아.
어디예요?
낙양시.
뭐 찍는 거야? 뭐요 지금 왜 불이 들어왔어?
찍는 중.
거예요?
오늘 일정이 있나요?
사장님 잘 봤네.
오늘 일정이 있나요?
이따가 이제 그 강화에서 가시고 싶은 분들
사장님 잘 봐도 이렇게 두 분 딱 찍으면 혼나지 않을까?
다 또 뭐 이게
뭐 괜찮아.
아니, 아니 가만히 있어봐 이렇게.
어때?
아니 자 저쪽에 올려.
아이고.
아, 이거 뭐 큰일 났네. 이거 큰일 났어.
자, 손.